아니 춘향님, 이거 비밀 이야기였는데 왜?
없네요. 아, 일반 친
아니 이거 뭐 사람 모아서 뭐 하실 건데요?
아니 그건 디엠으로 연락주세요.
<laughs> 왜 저 빼고 놀려고 잘못 보냈다 하고 그냥
해요?
아니 그게 아니고 그 디엠으로 연락주세요.
끝내시냐고요. <laughs>
조금 부끄러울 부끄러울지도.
디엠하는 사이래. 뭐.
그래서 뭐 하려고 했냐고.
<laughs> 몇 회째 물어본 디엠으로 연락드릴게요.
기습성배 미쳤다.
저 연락했는데 대답 좀요.
아 지금 답장.
뭐야, 오늘 하는 게 아니었네?
음, 발로란트 내전인가?
오 비슷했어.
아니면 뭐
반은 맞았어.
사실 발로란트 랭크였습니다.
오버워치 내전인가?
어 그거 왜 춘향님 그것도 비밀.
아, 아.
<laughs> 그래서 내가 비밀로 해주려고 오늘 하는 게 아니었네 라고 했는데
<laughs>
아니 까발릴 거면.
갑자기 반음 아니 반음 맞으면 일단 발로란트가 맞은 거죠.
아니, 나는 내전이 맞은 줄 알았어. 그래서 어, 설마 오버워치 내전인데 나를 빼는 건가
어, 나도.
아이 뭔 오버워치요.
하고 <laughs> 서운해하고 있어.
뭐 너무하지요.
오버워치인 줄? 그니까.
아니 근데 뭐 내전하면 둘 할 거야? <laughs> 근데 왜 둘 다 그렇게 말을 한 거지?
여기
마마랑 삐부는 안 할 것 같. 메시지 보내줘.
미안한데 나도 듣고 있어. 나도 듣고 있어.
<laughs>
나는 뭐 하자마지.
어 잠깐만 전해줄게 그러면.
근데 오버워치면
나도 듣고
어, 전, 음, 아마
마마는 할 것
있어.
마마는, 마마는 오케이라고 전해줘.
이트.
삐부도 한대.
삐부도 할 거야?
피부도 해야지.
랄라랄라랄라랄라라 랄라랄라.
나는 오늘 살짝 컨디션이 조금 살짝 안 좋은 것 같아.
삐부는 컨디션이 안 좋아.
나도 듣고 있어. 삼트.
<laughs> 살짝 컨디션이 좀 그 심신미약이긴 해. 도트댐을 너무 받았어.
그러면 마마랑 나랑 있...
야, 안 돼. 맞아, 마마랑 춘향 언니 있다고 전달해줘.
나도 듣고
그러면은
블러야 사람 더 구하면 말해줘.
있어. 사트.
응, 응.
<laughs> 너 할 거야?
감블러 넌 할 거야?
붕어 한번 물어봐 봐봐.
상식적으로 모은 사람이 빠지지는 않지 않을까.
그러자.
근데 나 모으고 빠진 적 있는데?
자랑이다.
<laughs> 뭐야?
<laughs> 네 명 더 구해주세요, 블러님.
응. 오늘 잠잘 때 그거 먹어야겠다. 돼지 껍데기 시켰거든?
뭐? 뭐라고?
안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? 껍데기?
자, 뭐라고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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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다시! 나 소리 끄고 다시 들을래. 뭐라고?
나 돼지 껍데기 시켰어, 마마.
뭐?
그래서 그거 집에서 구워 먹으려고. 그 뭐지? 그 완, 그 조리, 아니 그거 맛있더라고.
구워 먹어 심지어?
어, 약간 그 양념만 처리된 거.
맛있다고?
어, 어, 맛있어서 그거 먹으면서 이제.
드디어, 드디어 돼지 껍데기의 맛을.
근데 아, 아니, 아니 근데 나 이미 그 전에도 그 맛을 느껴가지고 자주 먹고 있었어, 마마.
아, 그래? 이제 알아줬구나, 삐부.
그럼
아, 그럼 됐어. 이제 난 혼자가 아니게 됐어.
그래서 오늘 잠자기 전에. 응, 응.
술도 드시나요?
아, 아니요. <laughs> No, no.
어, 어 의외네 되게. 그냥 술 한잔 하면서 크 이게 껍데기지 하면서 먹을 것 같았는데.
아니, 너무
아니, 아니.
야, 너는 술도 안
아재스럽잖아.
<laughs> 그러니까 아니 붕어는 술도
마시면서 뭔.
그니까.
잘 못하면서. 아, 나 정말.
그거 먹어봤어?
너무 독함.
새로? 제로 소주.
아, 새로 먹어봤어. 근데 숙취가 너무 심해.
응.
그거는 좀 약간 머리가 계속 깨질 듯이 아팠어.
누가 때린 거 아니야?
그거는
음.
술 취했는데 기억 못하는 거 아니야 사실?
아니라고.
겠냐?
<laughs>
너 삐부한테 뭘 말하고 싶은 거야?
겠냐고.
난 피부랑 아니야 난 피부랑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야기해.
그냥 시비 걸고 싶은 거 아니야?
몇 년 됐어?
그야.
뭐야?
다 때려 부수면 안 돼. 일로 와.
개야 강아지야?
고양이. 야, 강아지야는 무슨 질문이야?
고양이야?
고양 고양.
놀랍게도 개도 강아지도 아니라 고양이야.
아, 틀렸네.
아이고, 뜨끈해라.
난 더 이상 늦어지기 전에 야식을 먹으러 가야겠다.
<laughs>
사람을 구해주는 걸 도와주고 싶었지만 만만만만.
아니야, 충분해. 어, 고마워.
<laughs> 뭐야, 너무 건성이지 않아?
어, 그... 으...
미안, 내 이 어.
<laughs> 나중에 또 봐.
삐빠.
돼지 껍데기를 먹어주다니. 피부는 나의 친구야.
돼지 털도 좋아해?
뭐?
가끔 대껍에 돼지 털 있잖아. 제모 안 된 거.
그거는
그런 난감한 상황일 땐 어떡해?
눈을 질끈 감고 먹어.
아, 그래도 먹네.
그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?
잘라 먹으면 되잖아.
그건 생각 못 해봤어.
다음은 그렇게 하도록 해.
알겠습니다.
뽑아 먹.
아, 즉석 제모를?
털을? 근데 털 너무 짜잘하게 나 있어가지고 뽑을 수도
<laughs>
맞아.
없잖아.
맞아.
돼지 털.
근데 이게 껍데기를 먹는데 털만 어떻게 잘라? <laughs>
그 이렇게 사 이렇게 어.
어떻게?
결 결 반대로.
<laughs> 결 반대로?
어, 이렇게 쓱 해가지고 쓱.
상상이 안 돼. 어떻게 먹는 거지?
아이, 상상력이 왜 이렇게 없어. 그러니까 이렇게 쓱 해서 쓱 이렇게 가위를 들어가지고.
<laughs> 이렇게 이렇게? 약간 과일, 과일 껍질 깎는 느낌으로?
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그렇게?
아니지 아니지. 아, 이게 설명 어떻게 해야 돼?
아니야?
아 그렇게 요렇게 그렇게 요렇게?
어, 이게 쓱 해가지고.
아 그렇게 요렇게 그렇게 요렇게?
어 어 어. 돼지 껍데기에 꿀도 찍어 먹더라. 아닌가?
뭘로?
그냥 그 집만 그랬던 건가?
뭘로?
기분은 행복하겠다. 돼지 껍데기 먹어서.
뭘로? <laughs> 우리 너무 이상한 것 같아.
이제 알았어? 항상 그랬어. 오케이, 기다려. 보이스톡 하고 올게.
디씨투.
뭐지? 누구지? 보이스톡? 그렇다는 건 여자다.
뭐?
<laughs> 찔려서 대답 못하네.
아니라면 아니라고 말해보시지!
<laughs> 아니라고 말해보시지!
말 못하네, 말 못해. 저것 봐.
역시 그럴 줄 알았어.
아직 안 받았으니까 말을 못한다 이 녀석들아. 하는 중이다. 여자도 아니다.
이걸 아직 안 받았었네.
한 명 구했어.
아 오케이.
어,
<clears throat> 방금 전에 전화한 사람이야?
어.
음.
여자 아님, 진짜 아님. 내 동반자긴 해 근데. 젠장, 자보해.
아!
말을 하면 어떡해.
아, 맞다 맞다.
아 재미없어.
아, 맞다.
아.
아, 아, 말해버렸다.
<laughs>
아.
아니 그 두 글자만 말하면 뒤에 바로 붙냐고.
입에 붙어버렸어.
참을 수 없어.
그럼 한 명만 더 가면 되겠네. 우주선에서 외계인이 내려와?
아, 눈, 말.
이거 요즘 다 아나?
모르지 않을까?
호구고고. 우리 막 신토불이 이러면 나는 자꾸 그것만 생각나.
신토부리가 뭐야?
신토불이의 뜻보다 신나는 토요일 불타는 이 밤 유후.
그건 약간 <laughs> 너무 오래됐는데.
너무 이게 앞자리가 바뀌어버리는데?
뭐? 이걸 모른다고?
잠깐! 나도 약간
어...
뭐? 천생연분을 몰라?
천생연분이 뭐지?
어떤 거였더라?
가, 강원동의 천생연분.
강원동?
그 강호동의 천생연분.
그게 뭐지?
알 이천이 년에서 이천삼 년.
이천이 년에서 이천삼 년? 나 네 살 때네.
이 이게 그거 아닌가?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은 방석으로 쭉쭉쭉 끌고 가 가지고 그거 아니었나?
그, 그, <laughs>
그
<laughs> 아 이걸 모르다니. 이거 맞대. 근데 내 방송 시청자분들만 맞다 하고 마마 방송 시청자분들은 조용한 거 보니 내 방송 시청자분들이 <laughs> 허걱.
뭐, 뭐, 뭐?
마 친구 아이가. 우리 친구였네.
오케이.
징킹콩,
왔구나. 치, 치킨쿤 미안.
하이루.
내가 유출해버렸어.
젠장,
걱정하지 마. 나도 이미 얘기했었어.
아, 다행이다. 역시 젠장 자보해.
어. <laughs>
젠장,
우리 통하는구나.
믿고 있었다고.
어.
어.
갑자기 이춘향이 내가 보이스톡 거니까 음 여자네 이러는 거야. 단정지어서 말하길래 아직도 안 받는 치킨쿤의 보이스톡 연결음을 들려주며 들려주며
들려주모.
둘러주고.
들 들려주.
<laughs> 들려주모. <laughs>
아까 목에 물려서 그런가?
진짜 바보 같다, 너.
응, 아니야.
피에로님, 요즘 <laughs> 여자가 아니어도 <laughs> 커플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
어?
뭐?
계시죠?
그걸 왜 이춘향한테 물어봐?
거기까지 해주세요.
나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
거기까지 해주세요.
나한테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냐고 이 자식아.
네. 비밀로 해주세요. 네.
안 들려?
내가 허락을 해줘야 되는 거야? <laughs> 근데
감사합니다.
그래, 축하해.
옛날부터 뭐 그러시지.
응원해주세요.
<laughs>